힐링스팟.
미안아, 아빠 다녀올게. 아빠 캠핑 갔다 올게. 안녕, 잘 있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힐링스팟 남편입니다. 나홀로 떠나는 캠핑은 아니고 오랜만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캠핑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고등학교 친구들 구독자분들 만나셨는데 이번에는 대학교 친구분들, 안지가 이제 거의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20년 즈음이 넘었는데요. 지난번에 그 깐부캠핑 3탄 했던 프라이빗 캠핑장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다 퇴근 후에 온다고 해서 저 혼자 캠핑 텐트 쳐놓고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혼자 캠핑을 많이 해왔던 거라 충분히 어렵지는 않은데 조금 아쉽네요. <laughs> 이 리안이가 이제 35일째? 35일째 들어가고 있는데요. 정신 나간 부탁을 허락해준 와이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빨리 복귀해서 다시 육아 투입할 예정입니다. 와이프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다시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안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을 함께 먹으려고 했던 그 또순이네 찌개집에서 더 이상 밀키트를 판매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헛걸음을 했고 덕분에 도착 시간이 3시 48분으로 3시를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갈 것 같아요. 아우, 서울 빠져나가는 게 엄청 힘듭니다. 엄청 막히네요. 계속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도착 후 です. 도착 후 です. 와우. 친구들이 6시 언저리에 다 도착을 한다고 해서 그 전에 텐트 피칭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랜만, 거의 거진 1년만에 하는 건데 한번 해봐야죠. 오늘 이쪽으로 문을 내서 개방감 있게 하려고 합니다. 침실을 저쪽에다가 놓으려고 하고요. 위치는 잡은 거고요. 이렇게 대포 상황입니다. 완결고리 핀이 있거든요. 클립이 있거든요. 클립을 끼워줍니다. 노란색은 자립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파란색부터 바람이 안 도와주네. 이제 문 만들어주면 됩니다. 해보시지.
야, 고생했다, 야.
아직 덜했어.
아직 덜 했어? 반 거 아니야?
아니 뭐 이렇게 세팅이 덜 끝나가지고.
죽이네. 이걸 혼자 다 쳤다고?
원래 혼자 해.
여기다 구워 먹는 거야?
아니 저거는 이건 난로고 구워 먹는 건 따로 있어.
어. 예.
오늘 고생했다.
아, 뭘 고생해.
오니까 좀 어때? 감회가 좀 새롭지 않나? <laughs> 나도 그랬는데.
아, 연락 바뀌었다, 야.
많이, 많이 바뀌었지.
어.
추억이. 편한 걸로 가야지.
어?
편한 걸로 가야지. 아, 결국 해 다 떨어졌네. 와. 오늘 오랜만에 하니까 나도 오래 걸리더라.
쓰레기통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쓰레기통 저기 뒤에 있는데 아저씨가 스봉 주실 거거든? 야, 이건 캠핑용이야.
원래 소주 넣고
어. 오, 오, すごい.
소주 넣으면 섞이는 거래. 소주 넣어야 돼.
이야, 완전 재밌다, 야.
안 내갖고 그런 것 같아.
오.
사무실에 굴러다니길래.
<laughs> 오, 야, 이런 신기하구만. 아, 허리 아파. 아, 몇 시야? 6시 반이네.
근데 네 유튜브 보니까 네 얼굴 나오는 건 없던데?
응?
네 얼굴 나오는 건 없던데?
야, 그거 다른 채널이야.
어?
다른 채널이라고, 그거.
레트로백.
힐링스팟.
아, 또 다른 게 또 있어?
그거는 안 한 지 꽤 됐어.
레트로백은 하긴 3년 전이긴 하더라.
힐링스팟이라고 쳐봐요. 아이고.
맞아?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일로 바로 내 차 옆에다.
여기, 여기 들어와. 얼른 와. 안쪽으로. 얼른 와, 얼른 와.
아, 야, 온대? 아, 나는 못 올 것 같아. 아, 새끼 이거 진짜.
아유, 고생 많았다. 물도 많이 갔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그거? 들어올 때까지 저
존나 여기 막 1시간 친 거 아니야 이거?
안 끝내. 계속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꾸미고.
와, 개빡세다.
여기다 갖다 놓고.
버섯도 잘라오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아, 나 회사에서 바로 와가지고.
고생했다, 야. 시간 내기 쉽지 않았을 텐데.
에이, 이제 온다고 했으면 가야지.
그 간이 침대 하나 더 있어.
아, 나 이런 건 처음이라서.
아, 너 캠핑 가봤다며?
아니, 근데 이런 건 처음이라서.
그래. 나도 이건 처음이야.
글램핑 같이.
이거 그리고 도로 회전된대.
아, 진짜?
이 소맥, 그거 소맥 혼육이 혼합기래. 이게 뭐 이거 누르면 뭐 돌아간다고 그러는데.
우와. 우와. 우리 가족여행을 근데 우리 칠순 맞이해가지고 오랜만에 처제랑 처형이랑 딸만 셋 있는 가족이니까 아버님 칠순 해가지고 이제 아이들 좀 놀리고 싶어가지고 후쿠오카 갈까 나트랑 갈까 한 그 정도 수준이었단 말이야. 괌 갈까 사이판 갈까 요런 수준이었는데 그나마 이제 토요일 일요일 되면은 거기 그 호수 있는 쪽에다 막아놓고선 차를 못 타게 하더라고.
그렇지. 뭐 하지.
그래서 그거는 좋더라고. 솔직히 뭐 그냥 명동 없는 느낌?
근데 18살.
<laughs> 서머셋이라고 원래 비즈니스 호텔 유명한 데 있거든.
어.
한국인들 되게 많은데 거기도 있는데 거기 완전히 구시가지 입구에 딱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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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있어. 근데 그쪽에 이제 가족들끼리 많이 가니까. <laughs>
할아버지는 만족하셨어? 장인어른?
근데 장인어른이 허리가 그때 좀 안 좋으셔가지고 여기 가긴 했는데 뭐 그 크루즈,
어, 못 가셨어? 어. 뭐, 배 안에 있는 거, 배 안에 타는 거지 뭐.
크루즈도 존나 좋은 거 애들 있으니까 자쿠지 있는 걸로 했거든.
한 550원 6개월.
14, 14, 15 막 이러더라고. 맥주 하나에? 하노이 맥주가? <laughs> 내가 10만 동 주고 산.
어. 물 1.5리터를 넣고, 양념을 삶고, 새우를 넣고,
아이고 내 허리.
번 물러도 되잖아. 어떡할까?
우리 나이도 먹었는데 좀 좋은 거냐? <laughs>
아, 거기다 세팅한다.
여기다가 이거 올려가지고 이거 올려가지고 먹어.
어, 야, 세팅을 해가지고. 왜 이게 몇 리터냐?
이게 1.5리터 아니야?
2리터다.
저
오뎅탕.
아, 오뎅탕?
오뎅탕 바로 하고 왔다 야.
아, 고생했다, 진짜.
응? 아이. 솔직히 네가 그때 가자고 했었을 때 그때 사실 그 전까지는 되게 나도 좀 가는 게 많.
응, 응,
왜냐면 와이프 애기 태어난 지 30일도 안 돼가지고 쬐까 그랬거든.
응,
근데 네가 그때 확 던져줘가지고 아 약속을 지난번에도 했었는데
응, 응.
이거는 가야겠다 생각했지.
음. 근데 솔직히 있잖아.
응.
나는 네가 이때 나를 잡았잖아.
어.
네가 이때 가자고.
어.
그래서 나는 그때가 아내가 조리원에 들어가 있을 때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네가
조리에 있으면 못 나왔지 더.
아 그런가?
큰 애가 있으니까.
이게 보니까 애가 태어나가지고 이제 한 달이 넘었더라고. 그래서 얘 되나?
어.
<laughs> 괜찮아.
그래서 와이프가 제정신이냐고. 내가 그래서 아니 이거 약속을 되게 예전부터 했었던 날짜 픽스한 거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어. 음. 음, 음, 그치.
조심해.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와우, 감사. 압도적 감사.
근데 고기 겁나 잘 구워.
어, 그래?
어.
내가 볼게.
요거
저 올려놔. 이거 하고. 소금 어딨어?
이거.
나도 어저께 부사장님 옆에서 존나 열심히 고기 구웠어.
사장님을 위해서 봤습니다.
어.
<laughs>
1급입니다 이러면서 씨. 야, 타이밍 맞춰서 잘 주는데 하면서 이제.
이게 1.8리터니까.
씨, 고깃집에서 나왔는데 씨발 나 배고프더라고.
<laughs>
<laughs> 수입산도 국산으로
오, 저거 봐.
와 뭐야?
소용돌이!
와 씨. <laughs>
소용돌이!
여기다가 이게
어디서 내가 잘라가지고 잘 줄게.
가위 어딨어?
응, 땡.
아, 좋아. 음악 좋아. 안 그래도 딱 그 생각했어. 음악 하나 틀어야 되는데, 그 생각했지. 어, 이런 노래 아닌데?
잘 보이나?
도미에, 우럭에, 아니다.
이게 센터가 안 맞아서 그렇지 이게.
도미, 광어, 연어?
저보다 잠깐 열어줄까?
아,
아, 이제 각자 이제 분담해서 일을 하니까 빨리빨리 되는데? 아, 그래도 오늘 다들 생업이 바쁜데 어째어째 이게 와줘서 고맙네.
근데 나도 반차 쓰려고 했는데 천월 다 와가지고 반차 쓰면은 또 저기 하자 눈치 보이잖아.
그치?
어.
나 원래 이것만 쓰거든. 근데 이거 가지고는 잘 때 추워. 그치? 그래서
저거 사면 얼만데?
저것도 한 4, 50만 원.
저게?
저 캠핑 용품이 약간 프리미엄 같은 거 붙어가지고.
똑같은 건데 캠핑용이라고 하면 비싸진 거야?
보면서 와, 야, 로망이긴 한데, 야, 난 못하겠다 이러면서.
맛있다.
응, 맛있어. 야, 가판대로 파는 거다 맛있어.
안녕하세요.
그래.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뎅 맛있다, 야. 잘 끓였는데?
잘 끓였어.
수건이? 와.
야, 뭘 끓여. 그냥 물 넣고 그냥 <laughs>
여기도 잘 끓였네요.
자격증 있다니까.
잘 구웠네.
<laughs> 자격증 있다니까.
이거 먹어봐. 여기 구웠어.
잘 먹을게, 이거.
고기가 좋은데? 소금만. 발레를 보냈는데 발레는 별로 취미가 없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다행이네.
나도 지금 첫째 발레
근데 너무 많이 시키니까 애가 힘들어하더라고. 체력이 안 되니까. 너무, 예, 너무, 너무 그냥 태권도 진짜 다니니까 이제 태권도 시키고 수영 시키고 운동을 이렇게 하고. 전에 이제 수술을 하니까는 왜 이렇게 안 타는 거야. 수술 되게 오래.
장작이 잘 타는 장작 있고 거지 같은 장작이 있는데 돈 주고 사야지 돼.
그지? 그치? 이게 돈으로 산 거잖아. 그지? 바싹 마른 거.
근데 이게 내가 원래 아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진짜 잘 붙거든?
응.
근데 내가 깜빡한 거야. 그래서 쿠팡에서 샀어.
평균 이상 아니야, 쿠팡은?
내가 쿠팡에서 샀다가 불 안 붙는 게 있었어가지고 저기 막 물 먹고 하면 연기 엄청 나거든.
아, 그래?
아, 이건 잘 붙는 것 같다.
종인데 그냥 상관없지, 이렇게.
상관없어. 한잔하자. 냉장고가 필요 없구만. 존나 차갑다. 야. 냉장고가 필요 없다, 야. 와, 저기 달 뜬 거 봐. 아, 근데
축구를 안 좋아해서.
근데 야구든 축구든 한번 봐야 되는데.
와, 프로야구는 뭐 하나가 못하니까 안 보고.
<laughs>
해외 축구는 난 잘 모르니까 안 보고.
야, 하나 못해도 그.
야, 왜 방치해 놓으니까 우당탕탕 하면서 할아버지 TV 보고 있고 이렇게.
어, 그 할머니 장모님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이렇게
아, 우리 아빠는 아니야.
저 그렇게 얘기해.
<laughs> 맞아. 우리도 그래.
어,
야, 아빠가 보고 있어?
어.
<laughs> 소파에서 이렇게 있고 애 막 아장아장 걷는데 막 변기통에 올라가려고 막 이렇게 애쓰고 있고 막 아빠가 보고 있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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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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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면서
그러니까 처음에 아내 복직하고 나서 애들 유치원을 데려다 줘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좀 시간이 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애 첫째는 이제 학교를 가야 되고 애는 유치원을 가야 되니까 잠깐 동안 할아버지가 둘째를 이제 유치원을 데려다 준 적이 있었어. 근데 그것도 불안해가지고 <laughs>
그래요? 그래서 다시 가가지고 갔는데 아 죄송하다고.
아들이라고.
아 아들이라고.
아들이요?
그래서 아들에서 딸이는 경우는 없는데 딸 안 보여줘가지고 저기 했었던 것 같다. 아 그러니까 그 얘기 들으니까 엄마가 표정은 안 그런데 아 그래 점심은 내가 살게. <laughs>
다음에는 밤 싸가자.
들어가.
아니, 가. 타고 가. 야, 걱정된다, 야. 이 시간에 음주.
음주 아니잖아. 맥주 한 캔 마셨는데.
아, 그러니까 운전.
운전?
음주가 아니라 그냥 음주.
난 이 시간에 운전하면 되게 기분 좋던데.
그래, 맞아. 안녕, 차가.
너무 고생했어. 야, 이거 얼른 가서 일과에 동참할게. 알았어.
오늘 캠핑 끝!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